네. 오늘 세상을 살펴보면 혼자 살아가기에도 충분한 세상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돈이 있으면 참 많은 게 가능합니다. 배고프면 배달시켜 먹으면 됩니다. 놀러 가고 싶으면 예약해서 자동차를 타고 비행기를 타고 가면 됩니다. 심심하면 넷플릭스를 보거나 유튜브를 보면 됩니다. 놀기만 하면 안 되니까 운동도 해야 되고 책도 봐야 합니다. 이런 삶의 모습을 보면 혼자 살기에도 충분한, 아니 어쩌면 바빠 보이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과학이 참 많이 발전을 해서 영상들을 보면 로보트들이 집안일을 대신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곧 정말로 로보트들이 집안 굳은 일을 다 대신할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우리에게 혼자 살아도 괜찮아, 혼자 살 수 있게 만들어줄게 라고 말하는 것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저는 지치거나 힘이 들면 동굴에 들어가서 쉬어야 되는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어두컴컴한 곳에 혼자 있어야 회복이 된다라는 말이지요. 참 아내가 많이 답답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신대원 다닐 때 친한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는 힘이 들면 사람을 만나서 이야기를 해야 회복이 되는 성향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랑 정말 친하게 잘 지냈는데 그 부분이 맞지 않아서 어려울 때가 있었습니다. 저는 지쳐서 힘들어서 동굴을 찾고 있는데 그 친구는 한 번씩 저를 찾아와서 이야기하고 싶어서 참 곤혹스러울 때도 있었습니다. 본문에서는 모이기를 폐하지 말고 모이기를 힘써라 라고 말씀합니다. 동굴에 들어가지 말라라고 말씀하는 걸까요? 절대로 혼자 살아가지 말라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시는 걸까요? 우리의 개인적인 성향이나 어떤 특성을 무시하는 말씀일까요? 그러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인격적으로 우리를 창조하셨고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를 존중해 주십니다. 우리를 무시하는 게 아니라면 모이기를 힘써라 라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모이기를 피하지 말고 모이기를 힘쓰자라는 말씀은 방향성입니다. 모이자, 함께 모이자, 모임을 힘쓰자, 소모임에 참여하자, 혼자 살아가도 될 것 같은 이 세상의 자극 속에서도 모이자라고 말씀합니다. 동굴에서 충전을 다 했다면 나와서 함께 모임을 가지자. 이는 방향성을 말합니다. 어떤 방향성입니까? 서로 사랑하기 위한 방향성인 겁니다. 예배로 함께 모이는 것도 하나님을 사랑해서 찬양하며 말씀 듣는 겁니다. 소모임으로 함께 모이는 이유도 이웃을 사랑해서 함께 모이는 겁니다. 모임은 사랑의 방향성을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서로 모여서 사랑의 방향성을 가지고 살아갈 때 말씀에 대한 순종으로 연결되게 됩니다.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두 계명이 있습니다. 무슨 계명일까요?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둘째는 이웃을 사랑하는 겁니다. 사랑하려고 사랑하다 보니까 예배로 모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모여서 찬양하고 예배를 드립니다. 이웃을 사랑하려고 보니까 소모임으로 모이고 함께 모이기를 힘씁니다. 사랑의 방향성을 가지고 살아가면 말씀에 순종하는 삶과 연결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저 여러분의 방향성이 사랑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예배로 모이는 겁니다. 이웃을 사랑하기에 소모임으로 함께 모이는 겁니다. 그렇게 사랑의 방향성을 통해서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혹시 저와 여러분의 방향성이 편리입니까? 아니면 자기 중심적입니까? 우리의 방향성은 사랑이어야 합니다. 그게 사랑의 방향성을 가짐을 통해서 서로 모이기를 힘쓰는 우리 중곡동교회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서로 사랑하기 위해서 모여서 어떻게 사랑을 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의 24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24절입니다. 시작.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아멘. 서로 돌아보는 소모임이 되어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돌아보다라는 의미는 면밀히 살피다, 심사숙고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서로 사랑하는 그 모습은 내 편한 대로, 내가 사랑했던 방식대로, 내 중심적으로 사랑하는 게 아니라 심사숙고해야 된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서로 모여서 사랑이 일어나고 선행을 격려하는 그 모습이 정말 일어나려면 면밀히 살펴보며 고민하는 사랑을 해야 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은 심사숙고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심사숙고하는 사랑은 어떤 모습일까요? 첫 번째로 생각이 드는 것은 자기를 자랑하지 않는 겁니다. 나를 드러내려고 하지 않는 겁니다. 모였을 때 자기를 드러내고 자랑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심사숙고하고 면밀히 살필 수 있어야 합니다. 이번에 이거 하나 샀는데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아 라고 이렇게 흔드는 것은 자랑일까요? 아닐까요?
네, 잠언에서도 좋지 않다 좋지 않다 하다가 집에 가지고 가서 좋다라고 하는 말씀 구절이 있습니다. 아닌 척하지만 자랑하는 겁니다. 손주 자랑하려면 500원 내라 라는 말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나를 드러내고 자랑하지 않기 위해서 심사숙고하고 고민하는 게 사랑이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 우리는 무엇을 자랑해야 합니까? 자랑은 오직 주 안에서 자랑해야 하는 겁니다. 이 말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자랑하면 안 되는데도 훌륭한 모습일 겁니다. 근데 말씀을 준비하면서 스스로 도전받은 모습은 주님을 깊이 묵상하는 겁니다. 십자가를 면밀히 살펴보는 겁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자랑할 것이 주님밖에 없게 하실 것을 깨닫게 하실 겁니다. 내가 가진 소유도, 내가 가진 능력도 그 어떤 것도 십자가에 비할 바가 되지 못합니다. 바울이 고백합니다. 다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는 이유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십자가의 은혜 때문이다 라는 거죠. 이거 자랑하면 안 돼, 이거 말하면 안 돼 보다도 주님을 깊이 묵상하십시오. 주님을 심사숙고하십시오. 십자가를 면밀히 살펴보십시오. 그래서 오직 주님을 자랑하는 인생으로 만들어 가실 줄 믿습니다. 이렇게 심사숙고하는 사랑을 하게 되면 이렇게 고백을 할 겁니다. 나 이번에 너무 힘들었는데 주님께서 은혜 주셔서 버티고 있어. 다 주님의 은혜야. 자녀 때문에 너무 속상했는데 십자가 붙들고 십자가 면밀히 살펴보니까 힘 주셨어. 나 몸이 너무 아프고 그 통증이 너무 힘들어서 지쳤는데 주님을 묵상하고 고민하니까 용기를 주셨어. 자랑할 것이 주님밖에 없는 인생은 이렇게 고백할 겁니다. 오직 저와 여러분이 주님을 자랑할 수 있는 그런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 한 가지는 비판하지 않는 겁니다. 판단하지 않는 것이 고민하는 사랑의 모습입니다. 모이면 자주 말하게 됩니다. 누가 그랬대? 왜 그랬대 정말? 그러면 안 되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그건 정말 아닌데 라고 우리는 자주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판단하고 그렇게 비판을 하는데 판단하지 않는 것이 심사숙고하는 사랑이다 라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판단하지 않고 죄인들을 찾아가셔서 함께 하셨습니다. 그래서 죄인들과 함께 먹고 마시는 자다라는 소리를 들으셨습니다. 삭개오를 향해서 오늘 너희 집에 유하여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떤 판단과 비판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너 왜 그렇게 살아가고 있어? 민족의 변절자로 살아가면 안 되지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아무 판단하지 않고 오늘 내가 너희 집에 유하여야겠다라고 말씀하셨고 이 모습을 사랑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을 의인으로 판단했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죄인이며 이방인들은 상종하지 못할, 가까이도 하지 못할 존재로 판단하며 비판하면서 살아갔습니다. 그렇게 판단하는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는 화로다 말씀하시면서 따끔하게 혼을 내십니다. 그러나 판단하지 않고 도리어 판단을 받고 있는 자들에게는 판단하지 않고 함께 머무시며 식사를 하시며 찾아가십니다. 마태복음 7장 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판단하지 않고 비판하지 않는 것이 고민하며 심사숙고하는 사랑의 모습입니다. 판단하지 않으려고 할 때, 그리고 헤아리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헤아려 주실 줄 믿습니다. 그다음 우리가 판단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을까요? 판단하지 않는 게 옳을까요? 그게 맞는 일일까요? 참 많이 고민이 됩니다. 고민하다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주님을 처음 만났을 때가 생각이 났습니다. 그때를 생각해 보니까 주님은 저를 향해서 판단하거나 비판하지 않고 만나 주셨습니다. 나를 있는 모습 그대로 만나 주셨고 인정해 주셨고 용납해 주셨습니다. 십자가의 사랑은 판단이 아니라 용납입니다. 너 왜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왔어? 믿는다면서 그렇게 행동하면 안 되지. 왜 그거 아직도 못 고쳤어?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은 저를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셨고 용납하시고 이해해 주셨습니다. 죄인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십자가의 사랑은 있는 모습 그대로 용납함과 인정이었습니다. 판단하지 않는 사랑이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그 사랑을 깨달았을 때 밤새 눈물을 흘리게 하셨습니다. 모여서 서로 사랑하고 선행을 격려하는 모습은 서로를 이해하고 인정해 주는 겁니다. 서로를 용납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모습 그대로 안아주는 것이 서로 고민하고 심사숙고하는 사랑입니다. 믿음이 부족해서 그래, 기도가 부족해서 그래, 너가 그렇게 사니까 그러는 거지가 아니라 참 힘들겠다, 참 어렵겠다, 참 고생하겠구나, 이야기해줘서 고마워, 기도할게, 밥 한번 같이 먹자, 밥 먹어서 힘내자 라고 말하는 것이 판단하지 않는 사랑이다 라는 말입니다. 그것이 십자가의 사랑일 줄 믿습니다. 그 십자가의 사랑, 판단하지 않는 사랑으로 사람은 변화되게 됩니다. 사람은 어떻게 변할까요? 정답은 잘 모르겠지만 저의 인생을 돌아봤을 때 사랑으로 변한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아무리 매를 맞아도, 혼이 쏙 빠져나가기 혼이 나도, 벌을 받고 벌금을 물어도 사람은 잘 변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사람은 오직 사랑으로 변하는 겁니다. 그 크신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로 사람이 변합니다. 나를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시고 용납하시는 그 사랑 때문에 내가 변화되고 그 사랑에 반응하며 살아가려고 하는 겁니다. 얼마나 판단을 하고 얼마나 비판을 해야 사람이 변하게 될까요? 얼마나 지적을 해야 사람이 변화될까요? 그렇게 사람이 변화된다면 내가 원하는 변화일까요? 그 사람을 위한 진정한 변화일까요? 판단과 비판으로는 사람이 변하지 않습니다. 도리어 분노를 만들어서 관계를 망칠 뿐입니다. 심사숙고하는 그 인내하고 용납하는 사랑이 사람을 변화시킨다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의 소모임이 서로를 용납하고 인정할 수 있는 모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아픈 이야기도 정말 힘든 이야기도 서로 터놓고 이야기하며 기도할 수 있는 공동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서로를 용납하고 인정해주고 이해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하모니카와 색소폰으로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 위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성경을 암송할 때 말씀으로 힘을 더하실 줄 믿습니다. 내 체조로 우리의 마음과 정신을 건강하게 만들어 가실 줄 믿습니다. 성경과 기도 모임, 여러 가지 소모임 중에 주님께서 사랑을 허락하시고 선행을 격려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날이 가까이 옴을 매일 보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모임을 항상 힘쓰며 살아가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방향성이 사랑이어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저 여러분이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사랑의 모습은 고민하며 심사숙고하는 겁니다. 면밀히 살펴보는 겁니다. 그 구체적인 모습이 주님을 자랑하고 서로 용납하고 인정해 주는 겁니다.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 중곡동교회가 사랑이 넘쳐나고 서로 격려할 수 있는, 선행을 격려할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수 있는 중곡동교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거룩한 주일날 저희들을 주님의 전에 불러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며 성령님을 확실히 인정하고 이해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주님의 사랑 안에서 서로 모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모임을 힘쓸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저희들이 심사숙고하며 면밀히 살필 수 있는 사랑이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나를 자랑하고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은혜를 자랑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서로 판단하고 정죄하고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용납하고 이해함을 통해서 정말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경험하고 변화되어 서로 사랑할 수 있는 귀한 중곡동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